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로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로웨 기다리시는 백호님들 많으실걸? 제 지인들도 그래서 로웨 언제 할 거냐고 자기 살 거 정해놨다고 <laughs> 아직 사지 말고 있으라 그랬거든. 더보기란 들어와서 내 링크 좀 타고 사라. 제품이 솔직히 얘기하면 막 다양하진 않아. 하나하나가 다 엑기스인 거예요. 제가 옷을 입으면 아무래도 옷의 디테일한 부분을 놓칠 수도 있고 그래서 자세히 하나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네 번째 로웨의 겨울을 함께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단연 나는 얘기할 수 있어. 로웨의 아름다운 제품들 중에서 니트가 베스트지 않을까? 브이넥과 풀오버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인데 세 가지 컬러씩 있어요.
음.
총 여섯 개란 말이에요. 요 니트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풀오버랑 브이넥 중에 브이넥이 좀 좋다고 생각을 해.
편애하시는 거예요?
예, 풀오버는 겨울 느낌이야. 근데 요거는 가을, 겨울, 봄 이너로 입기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음.
목을 길게 하면서 라인을 훨씬 더 예쁘게 해주는 그냥 이 제품군!
음.
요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단 말이에요. 데일리로 가장 입기 좋은 게 이 브라운이랑 차콜 그레이잖아요.
음.
두 개 중에 엄청 고민을 했어. 누가 아무도 나에게 물어보지 않았어. 이런 얘기 두 번은 안 해요. 캐시미어 백. 캐시미어 백 잘 없잖아요. 이렇게 만졌을 때 너무 따스하고 포근하고 레몬 컬러를 얘기하면은 꽃보다 누나에서 김희애님이 레몬색 니트 입었던 거 다 기억하지 않아요?
음.
너무 예뻐가지고 어떻게 저런 컬러를 입지?
음.
생각했는데 실제 이런 컬러가 아닐까 생각 들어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음.
이 컬러가 뭐 어떡할 거야? 여성스럽고 따뜻하고 김희애님처럼 만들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 터틀넥은 요렇게 세 가지. 요게 이제 브라운 아니야. 밀크 브라운.
어.
너무 은은하지 않아요? 자, 요거는 오트밀 컬러.
음.
제일 기본의 기본. 아이보리보다 약간 더 따뜻한 느낌이 든다.
음.
요거는 이제 네이비 컬러. 요렇게 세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딥하게 보여드려야 된다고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뒤트임이야. 이게 여기 뒤에 지금 트여 있잖아요. 세웠을 때 목이 안 답답해. 뒤에 뭔지 알겠죠? 요렇게 뒷모습이 너무 예뻐. 이게 정말 한 끝이 다르다. 니트가 여섯 가지 종류 보여드렸고 top으로는 블라우스가 한 종이 더 있어요. 되게 실크스럽잖아요? 근데 실크 아니야.
음.
훨씬 더 friendly해.
음. <laughs> 갑자기요?
어, 넥스카프 블라우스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 아이보리, 네이비, rustic taupe 요렇게 세 컬러가 있는데 늘어뜨려도 우아하잖아? 근데 요거를 요렇게 올릴 수 있어요.
음.
우아하고 너무너무 예쁜 거야.
음.
차롬하게 떨어지고 찰롱찰롱한 거.
음.
겨울에 니트를 워낙 많이 입는데 블라우스를 입어야 될 자리가 있었을 때 요거 이제 겨울에 쫙 입어주면 너무너무 예쁘지. 자, 이제 예쁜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블라우스도 그런데 원피스에서도 요렇게 어깨 라인이 너무 예쁘게 요렇게 나왔어. 단추 어깨 주머니 완전 옐로우는 아니고 요것보다는 살짝 버터 컬러?
음.
블랙은 매니아가 계시니까 나는 블랙이다 하시는 분은 블랙이고 겨울에 밝은 컬러가 좋더라 하시는 분은 저 같은 사람 옐로우 컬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싸게 단추 요렇습니다.
음.
두께도 두껍지 않아. 겨울에 원피스 입어야 되는 자리에도 너무 괜찮아. 그래서 가을, 겨울, 봄까지. 자, 그렇습니다.
아까는 디테일이 되게 많았잖아요. 요거는 아주 초심플 요런 거 이거밖에 없거든. 근데 너무 근사하지 않아? 입었을 때 힘이 있어. 제가 이따 입어볼게요. Bottom 중에 바지를 보여드릴게요. 아이보리 블랙.
음, 배사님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어! 그냥 내 바지 같지 않아요? 아이보리는 샘플이야. 그래서 뒤에 지금 고무 밴딩이 되어 있는데 실제는 밴딩 없이 이렇게 만나볼 수 있고, 이런 바지가 십 년 입어. 이런 거 유행 없이.
음.
요게 색깔마다 살짝 소재가 달라서 블랙이 소프트하게 떨어지고 아이보리가 살짝 더 무게감이 느껴지고, 블랙은 자기 정 사이즈 가면 되고 아이보리는 오랑 오 반은 스몰, 육십육과 육십육 반은 미디움 가시면 된다고 팁을 주셨습니다. 아방한 라인 좋아하시는 바지는 여기에 주목하시면 되고, 뚝 떨어지는 슬랙스 라인을 좋아한다. 이걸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근데 약간 로웨 시그니처야. 매년 비슷하게 봤던 바지인데 네이비 컬러, 요게 베이지 컬러 있고 벨트 장식까지 있다는 거. 근데 되게 요술 바지 같은 게 백육십부터 백칠십까지 다 괜찮대요. 기장감 어떤지 한번 기대하고 보셔도 돼요. 두 개의 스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컬러 없어. 요거는 요거고 요거는 요거예요. <laughs> Houndstooth 체크인데 투턱이 그냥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튤립꽃처럼 요렇게 모아지는 요 느낌이 너무 예쁘고 요 체크 색깔도 너무너무 예쁘고 뒤에는 요렇게 밴딩이 되어 있어서 허리 엄청 여유 있어요.
어. 음.
길이감이 살짝 길고 우아한데 캐주얼한 느낌도 있어서 되게 예뻤어요. 요거는 진짜 기본 원피스야. 쫙 떨어지는 게 말도 못해. 그냥 블랙이잖아요.
어, 슬릿이 있네.
블랙에 그냥 뚝 떨어지는 치마인데 포스가 있어. 아까 제가 원피스도 그랬잖아. 이 스커트에서도 있어. 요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크림, 베이지, 네이비 컬러 이렇게 세 컬러가 있거든요.
음.
이 어깨 라인이면 이런 거 봐봐.
음.
옷을 살 때 약간 내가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 집에서만 볼 수 있는 디자인 그런 걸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인데 이걸 딱 보는데 와, 이거는 로에 거지. 로에의 느낌을 가득 담은 그런 자켓이 아닌가 싶어. 딱 떨어지는 요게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아? 이 컬러도 어떡할 거예요?
음.
요거를 조금 더 겨울스럽게 울을 섞어서 만들었는데 요런 느낌. 길이도 살짝 길어지고 제가 아까 예쁘다고 했던 houndstooth 체크 패턴 단 한 컬러. 어!
자신감처럼 느껴져.
고객들이 고민을 크게 하지 않도록 그냥 대표 컬러만 짝짝짝 뽑아주신 거야.
자켓이면 두께감은 그렇게 막 두껍진 않은 거죠.
어, 근데 압축돼 있는 느낌.
음.
요거는 비슷한데도 라인이 있어가지고 그냥 여성스러운데 요거는 비슷한데 뚝 떨어지면서 뭔가 시크한 멋이 있는 그런 자켓이라면 요거 하프 코트거든요.
여성스럽고. 음.
코트 치고 되게 무겁지 않아. 음. 요렇게 되는 A라인 같은 게 너무 예쁜데 여기 겨드랑이가 입체적으로 다이아몬드네. 어머, 이런 거 너무 기밀 아니에요?
음.
로에 기밀인데 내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뒤에서 입었을 때 요거 요거 이게 너무 예뻐. 요거는 따로따로 요 컬러에 요 딱 떨어지는 요 머플러가 있는 거야.
어, 너무 딱이다.
요렇게. 요거가 oatmeal, 요거는 차콜 그레이. 둘 다 너무 예뻐.
음.
하프 코트는 요렇게 지금 요렇게 돼 있잖아요. 롱코트 보여드릴까? 제일 예뻐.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얘기했잖아.
<laughs> 어, 이게.
벌써 얘기했지? 내가 카라 요렇게 있는 거를 좀 어려워하는데 이거는 너무 예쁜 거야.
음. 음.
한 백 년 입어도 될 것 같아.
<laughs> 그러면서 요거 봐봐. 이 카멜 컬러가 너무 예쁜 거야.
음.
저도 이 여러 가지 카멜 컬러를 봐서 카멜을 이제 보는 눈이 좀 있는데 너무 예쁘고 이거랑 이거 이렇게 해도 너무 예쁘지.
또, 음.
로에에서 나온 것대로만 딱 입어도 겨울은 자 끝났어. 제가 이제 예쁘다고 말만 하지 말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짠! 어떻게 이 바지가 백육십부터 백칠십까지 가능한데 나한테 너무 길이감이 예쁘게 딱인 거예요. 백육십 화이팅! 로웨 바지가 약간 길 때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내 바지 같아가지고 한 놈만 팬다라는 심정으로 이 바지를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다. 요거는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설명하면서 입었던 브라운 니트 이렇게 그냥 한 벌처럼 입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기본이에요. 가방한 요 느낌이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잘 살고, 제가 위에 아까 예쁘다는 코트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접었어요. 그냥 우리 백호님들 보시라고 툭 떨어지게 이렇게 입었어. 머플러만 하나 딱 하면은 겨울에 우리가 생각하는 예쁨이 있잖아요. 유행 타지 않고 클래식한 느낌이 나서 되게 좋습니다. 블랙이랑 이게 카멜이잖아요. 소재에서 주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무게감이 블랙은 살짝 더 가볍다는 말씀 드리고, 좋은 코트 입었을 때 좋은 소재로 보드랍게 만들어가지고 팔자 끼거나 이럴 때 되게 보드랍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 다 느낌 아실 것 같아요. 제가 희애 언니가 입으셔서 희애 언니 <laughs> 언제 봤다고 내가 희애 언니 노랑 니트 제가 입어보고 싶다고 했는데 요 느낌이야. 봄까지 가능해요. 제주도에 유채꽃 보러 가는데 왜 유채꽃 보러 가냐고 날 보라고. <laughs> 어두운 아우터 딱 입고 그냥 딱 벗었을 때 이 화사함 요런 컬러에 대한 갈구가 있어. 겨울에는 여행 갔을 때 이런 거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요 바지랑 운동화랑 신었을 때 요런 느낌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트를 하나 또 입어볼게요.
음, 약간 이런 핏이구나.
요거 지금 제가 안에 노란 컬러 딱 보이게 이렇게 입었더니 또 사람이 너무 밝지?
음.
요거 끈 매도 예쁘다? 여기가 약간 요렇게 되잖아. 요거 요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똑같은 컬러의 머플러인데 요렇게 같이 그냥 우와, 너무 근사해서 사람들이 자꾸 나 쳐다볼 것 같아. 머플러 진짜 보드라워요. 솜털 봐봐.
음.
아무튼 진짜 찐으로 갤러리 관장님 느낌이야. 내 친구도 로에서 살 거 있다고 얘기했던 게 요 착장이야. 언니 난 이렇게 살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뭐 이렇게 입고 뭘 어디 가겠어 이게 아니고 그냥 내가 이렇게 입었다는 게 너무 좋은 거야. 되게 모델 같지 않아? 키는 보지 마시고 그냥 아줌마 치고 이렇게 입었을 때 되게 멋지다. 아무튼 요거는 이제 벨트이고 지금도 이걸 판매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홈페이지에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가방 이렇게 그냥
뭔- 뭔가 심플한데 너무 멋있어.
어 그냥 이렇게 이런 바지 하나 없으시다면 이런 바지를 한번 입고 싶다고 했다면 괜찮은 것 같다. 개꿀. <laughs> 여기에 그냥 카멜 컬러 딱 입었을 때 어때? 너무 예쁘지 않아? 화이트 바지에 그레이랑 이렇게 입었을 때 느낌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하, 기본이잖아. 천년 뒤에 우리 후손도 이렇게 클래식 룩으로 입을걸? 이렇게 이렇게 들어도 그냥 멋지지?
진짜 씨이오 같아.
어, 이렇게 입고 뭐 밥 모임, 상담, 행사, 결혼, 하객룩 뭐 이런 거 다 그냥 되는 거야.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카라 예쁘죠? 주머니 예쁘죠? 기장감 예쁘죠? 하나 정도 잠그면 되고 다 풀었을 때 요거고, 이 터틀넥 목이 안 답답해 보이지?
음. 음.
편안하면서 따뜻하게 감싸줘.
음. 음.
따뜻한데 두껍지 않으니까 어떤 아우터를 입어도 편하게 매치가 되고 허리단도 되게 편하게 딱 잡아줘가지고 예쁘고, 니트 같은 게 잘못 입으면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음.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음.
아이보리가 조금 더 여유있고 도톰하다 했잖아요.
어.
이게 착 붙어. 봐봐, 기장감 어때요?
아, 너무 딱이야.
뭐 어디 안 가. 파랑 마늘이 없어가지고 지금 잠깐 사러 가는 거야. 베이지와 브라운의 사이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음.
너무 보드라워 보여, 사람이 아주. 내가 그랬죠? 요거 심플한데 되게 입으면 멋지다고?
어.
뭐 저 여자는 저런 기본 원피스를 어디서 사? 물어보고 싶은 약간 그런 아이템? 요거 지금 풀오버는 올려도 안 부담스러워요. 이게 목이 안 쫄리니까 다 세웠을 땐 요런 느낌?
음. 음.
요렇게만 입어도 예쁜 거예요. 요거 그리고 치마가 되게 편해.
어.
뒤에 밴딩이 있잖아요.
음.
요거는 그냥 좀 폼! 안에 잡아넣어도 되고 빼도 되는데
슬쩍슬쩍 종아리 보이는 게 섹시하다니.
어, 요렇게 입으면 너무너무 예쁘다. 아까 요거 아방한 바지에 블라우스를 입었는데 늘어뜨리면 요런 느낌. 근데 어깨 라인이 너무 예쁘잖아.
음. 음. 아까는 그 미술관 관장님이었잖아요. 큐레이터 같아.
하, 브리핑을 하면서 얘기를 막 또박또박 잘할 것 같은 느낌?
어.
이 빛깔이 너무 고와.
고급스러운.
사무실에서 이렇게 입고 있다가 중요한 미팅 앞두고 계신 분들은 요렇게 옷으로 딱 단정하게 승부 보는 느낌? 그냥 멋지지 않아?
예술적인데 똑똑한 여자 같아.
툭 떨어지는 요 느낌이 파리지앵 느낌도 나면서 프랑스 느낌도 나지 않아요? 요거는 좀 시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크림 컬러 자켓을 이렇게 매치했어요. 기장감이 살짝 긴 느낌이 있어가지고 힐 신었고 이렇게 입었어요. 약간 더 비율이 좋아 보이는가요? 튤립 같지 않아? 진짜 항아리처럼 이렇게 되는 요 라인이 너무 예쁘고 뒷모습은 이렇게 근사한 치마나 이런 바지 입었을 때 위에는 뭐 블랙, 아이보리.
음. 음.
어디 행사 갔을 때 하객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음.
실내에서 또 아이터를 막 꼭꼭 입고 있으면 엄청 사람이 더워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데 이렇게 그냥 딱 입고 있어도 되게 근사하죠.
음.
요거 봐봐. 요렇게 같이 입으니까 또 너무 근사하죠.
음.
서로 서로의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입었을 때 위에는 뭐 그냥 네이비 컬러 터틀넥을 입었는데 이렇게 그냥 접으면 예쁘지 않아?
음.
그냥 라인 잡히게 이렇게 입는 것도 예쁘고 풀어가지고 이런 것도 그냥 예쁘고 단추를 다 열고 이렇게 입어도 멋지고 하프 코트를 어려워했는데 요런 하프 코트라면 무조건 오케이.
음. 음.
버튼업 원피스. 저는 지금 블라우스처럼 입었어요. 그래서 밑에 아까 우리 입었던 cropped 팬츠랑 이렇게 같이 입었는데 되게 근사하지 않아요?
음.
되게 그냥 활동적인 사람이고 옷을 되게 다양하게 즐기듯이 입는 사람의 룩이라고나 할까?
음.
원피스로 단독으로만 딱 입어도 예쁜데 이렇게 그냥 입으니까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서 예쁜 것 같아요.
음.
옐로우 컬러는 이렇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미니멀한데 이 옷에서 힘이 느껴져서 이걸 입었을 때 내가 지기가 <laughs> 생기는 느낌? 어깨 숄더가 약간 힘이 들어가요. 뒤에 지퍼고 촉감 되게 좋아요. 재벌집 며느리가 집 앞에 들어갈 때 파파라치 찍힐 것 같은 느낌.
어, 맞아, 맞아, 맞아. 옆모습으로.
이런 룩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계시잖아. 뭐 일할 때라든지 집안에 행사가 많다든지 이거를 사셔라 이건 아니지만 후보에는 좀 올리면 좋겠다. 이십 년을 두고 입을 옷이야. 행사가 있다 치자요. 코트는 또 입어야 되잖아. 이것만 입고 다닐 순 없으니까.
음.
그러면 두꺼운 원피스, 울 원피스 살짝 어려울 수 있잖아.
음.
코트랑 이렇게 딱 입으면 너무 멋지지. 자, 그러면 오늘 로에 정말 근사했고 예뻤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서 엄청 가슴이 뿌듯해지면서 뽕 생기는 거 있잖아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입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강남 신세계에서 십일월 이일부터 십오일까지 로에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그때 저도 시간 되면 갈 거거든요.
왜 부끄러워해요?
어, 갑자기 만나고 생각하니까 너무 부끄럽네. 아무튼 오늘 시청해주신 우리 백호님 정말 감사드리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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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참, 그리고 제 치과 선생님이 활짝 웃으라고 얘기를 해서 웃을 수도 있습니다. 브이넥을 왜 좀 더 좋아하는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편하게. 안 편해 보여.
편한데.
너무 막 꾹꾹 눌러서 얘기하지. 이게 브라운이고 요게 밀크 브라운이거든요. 아, 아 미안, 미안합니다.
그레이 아니에요?
이거 입고 있네. 자, 봐봐요.
<laughs> 나 지금 눈을 의심했어.
어, 이런 얘기 이제 두 번은 안 해요. 캐시미어 백, 캐시미어 백, 캐시미어 백 잘 없잖아요.
말해 뭐해.
지금 벌써 한 열 번 얘기. houndstooth 패턴을 외, <laughs> 외웠잖아, 내가.
하운드 투스예요.
아, 미안합니다. 하우스는 집이고 하운드.